안녕하세요 여러분, 책 읽어주는 에덴힐 나연이에요. 오늘은 다이아 종이구관을 갖고 놀아볼 건데요. 저 노는 거 보시려면 따라오세요. 꼬꼬. 아, 그리고 저가 직접 그린 거랍니다. 어? 이건 뭐지? 이 손뭉치에게 다이아몬드를 주면 다이아 여신으로 변합니다. 단 황금색 다이아몬드로만 변신할 수 있다. 으흠. 내 금고를 털어야겠군. 으흐. 짜잔! 응? 변신했네? 어떻게 된 거지? 신기하네. 한 개 더 먹어봐야겠다. 꿀꺽 꿀꺽. 응? 왜 변신을 안 하지? 마지막 남은 다이아몬드까지. 꿀꺽 꿀꺽. 오! 우와, 정말 예쁘다. 그런데 옷이 없네. 펌, 펌, 푸봉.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나 이런 보석 없는데. 보석이 3개가 생겼네. 오! 짜잔. 아! 우와! 가발이 생겼네. 또.
우와, 이번에는 진짜 예쁜 옷이 나왔다. 이제 따단. 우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진짜 신기하다. 일단 옷부터, 아니 날개부터 입혀봐야겠다. 짜잔. 이번에는 옷을 입혀봐야지. 옷을 뒤에다가 이렇게 입혀주고, 짜잔! 잠시만요. 우와, 너무 예쁘다! 이제 가발도 씌워볼까? 오, 두구두구. 짜잔! 와! 너무 예뻐요! 얘가 황금 다이아몬드 한 개를 먹고 얘가 됐는데, 얘가 황금 다이아몬드 두 개를 먹으니까 짜잔! 얘가 됐어요. 우와, 엄청 예뻐졌네요. 오, 정말 예쁘게 생겼네요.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동영상 재밌었나요? 오늘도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